지난 오월 지역 주민 사백여 명이 연산동 한들공원에 화장실을 만들어달라며 집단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공원을 이용하는 주민들은 많은데 화장실이 없어 불편하다는 건데요. 주민들은 필요성을 거듭 주장하고 구청은 보다 철저히 의견을 수렴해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한들공원입니다. 아이들부터 학부모, 어르신까지 지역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원입니다. 최근 이 공원에 화장실을 설치해달라는 주민들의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공원에 좀 일찍 나오고 싶어도 화장실이 없으니까 오후 늦게 한 와서 한두 시간 있다 집에 가야 돼요. 더 못 있어요. 화장실 때문에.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안전이 걱정입니다. 공원 주변 상가 화장실은 문이 잠겨 있어 시장이나 온천천에 있는 공중화장실까지 가야 하는데 아이들에겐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화장실을 가려면 찻길을 몇 개를 건너야 돼요. 그러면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나와서 이곳에 있는 동안에는 화장실을 가는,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이 멀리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기는.
이렇게 화장실 설치를 요구하는 주민 사백여 명이 구청에 집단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주민설명회가 열렸고 이 자리에서 주민들은 공원 화장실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주장했습니다. 구청은 면밀히 살펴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다 많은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겠다는 건데 실제 화장실 설치를 반대하는 민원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주민들의 요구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사업 타당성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편 사항은 저희들이 이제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면들은 저희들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 다 전부 찬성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부 반대를 제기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총괄을 해서 저희들이 검토를 할 겁니다.
더 편리하게 공원을 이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주민들의 목소리. 과연 어떻게 반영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인배입니다.